내일은 중부지방에 막바지 장맛비가 내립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집중호우가 우려됩니다.
야, 이제 해 떴네. 나는 비 맞을 운명은 아닌가 보다.
That you would understand if I was fragile in your hand. You looked away when I was lost. Just another day, and I needed you most.
하늘 보니까 비 올 것 같지가 않은데?
이 하늘이지, 이게 비의 하늘이에요, 이게?
그러게, 전혀 아니지. 저렇게 높은 구름인데.
예. 오산 톨게이트.
얼마나 걸려? 금방 갈 것 같은데? 40분.
여기 이제 태극 딱 지금 여기가 퇴근길이에요, 저.
아, 그래?
근데 가면은 오른쪽에 두가티가 있어요, 다리 건너면.
음,
그리고 왼쪽에는 바로 모토라드. 형 한 번도 안 와봤죠?
어.
자, 그래서 형님, 우리 어디 가는 거, 오늘 어디로 가요?
야, 뭐, 생각 같아서는 뭐, 남해지.
그렇죠.
어, 항상 예정돼 있지는 않지.
예.
그래도 가다 보면 항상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예. 솔직히 우리 지금 어디서 잘지, 어디까지 갈지도 아직 안 정했잖아요.
정확히 안 정했지.
예. 과연 우리가 오늘 어디서 잘까? <laughs>
정말 궁금해.
잘 데를 구할 수는 있을까?
여행직에서 잘지, 진짜 어디 호텔에서 잘지.
예. 예. 여기가 호켄하임 모토라드.
아,
리니어로 해서 멋있게 바뀌었어요.
어허. 여기서 부품 사는 거야, 그럼?
네, 제가 여기서 부품 사는 거예요.
아,
좋다.
아, 그러니까 tandem 좀 하라고, tandem 좀.
Les bars sont remplis, le jour se lève
<laughs> 어, 진짜.
sans faire de bruit.
아, 존재감 쩐다, 쩔어.
Dans l'aventurie,
야, 이런 땐 불티가 필요해.
아, 내가 생으로 들려줄게, 현민아.
오케이.
나의 뜨거운 마음에 불같은 나의 마음.
야야, 야야야.
아, 세상에.
Ni le courage.
아, 진짜 난리도 아니었네요.
어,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야, 어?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
어, 그러니까.
아, 우리 이렇게 해서 1시간 정도 delay가 됐지만, 예, 뭐 이렇게 재밌게, 네.
어, 아니, 괜찮아. 어. 어차피 뭐 밥 먹고 시작하는 거니까.
야, 딱 지금 뭔가 이제 밤에 어딘가에 이제 떠나는 느낌이에요, 이제야. 드디어.
어, 이게 이제 천안 가는 길이야, 딱.
네.
그지? 어. 근데 또 짐 잔뜩 싸짚어지고 가는 거보다 이렇게 떠나는 것도 나쁘진 않네.
네.
어,
빨간불이네요.
오케이.
빨간불이야, 뭐야?
저거 뭐 그냥 단속 무슨 카메라,
빨간불은 아닌, 예, 저기 레이저인데 저게 빨간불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
아, 저거 좀 이상한데?
계속 켜져 있어서.
예. 착각했어요.
어, 그러니까 좀 전에 그 차도 섰어.
예. 야, 우리가 지금 꿈에 그리던 라이딩을 하고 있는 거네요. 박투어 라이딩을.
어, 그렇지. 어, 그럼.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밤 9시, 10시에 우리 심심한데 지리산이나 갈까?
어. <laughs>
그걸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어우, 어, 좋아. 속초면 다냐, 그지? 아이,
예. 포트홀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천천히 갈게요.
오케이.
예.
아, 지금 라이딩 속도 너무 쾌적한데, 지금. 아, 어.
그러니까요.
아, 110, 120. 어, 너무 좋아.
딱 편한 이 속도.
어,
아, 조금만 일찍 도착하면 좋은데. 한 11시 한 반이나 11시나 11시 반쯤 도착하면 딱인데.
아, 그치. 1시간, 12시, 근데 11시 반에는 가겠는데?
그럼 가보죠. 여기서 우회전이, 우측길이 빠집니다.
어, 오케이.
예.
아, 이 맛에 라이딩을 하지.
그렇지. 이 맛이지, 진짜.
좌회전입니다.
아, 여기서?
네, 바로 좌회전이네.
어,
오케이. 네. 엄청 쾌적해졌지, 연결이.
응,
약간 10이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응.
티맥. 따라가자!
야, 길 좋은데, 그래도?
네.
야, 이러다 금방 가겠어.
그러게요. 야, 아까 가던 페이스보다 조금 더 올렸는데 안 가까워지네요.
어, 그러니까. 아, 맞아. 제주랑 갈 때도 이상한 길로 보냈어. 아,
일로 가야 돼요, 근데 보니까.
여기밖에 길이 없나 봐. 그지?
예. 그렇지. 이런 길을 한번 가줘야지.
<laughs> 야, 조심해라, 야.
형 뒤에 따라오고 있죠?
어?
따라오고 있죠?
나?
예.
젠장, 그러지 마라.
<laughs>
백미러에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아,
앞만 보고 오세요.
야, 그 얘기를 왜 해가지고, 씨. <laughs> 모르고 있었는데.
이 뒤쪽인데 더 갔다 갈걸. 유턴할게요. 오케이. 뭐 많네 뭐. 야, 옛날 생각난다. 연락. 오우, 많은데?
어?
<laughs> 미끄러.
거기다 넣어도 되나?
물어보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아니, 계세요. 잠깐, 잠시만.
오케이.
안녕하세요. 일반실 있어요? 아, 헬멧, 우선 성인이고 방 있나부터 보는 거예요. 그 침대 2개짜리 트윈이 있어요? 2명, 남자 둘. 40이에요. 이따 벗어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방은 있다고요?
어디서 잘지, 어디까지 갈지도 아직 안 정했잖아요.
열려라 참깨. 주차하고 다 갖다 놓고 잠깐 나오게요.
아, 여기 하는 거지, 아예?
예. 형님, 여기 안쪽에 여기 나란히 돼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